어벤션은 연구 단계에 필요한 첨단 기초 소재를 개발하여 공급하는 기초 소재 전문 브랜드입니다. 어벤션은 과학연구 분야에 필요한 시약과 나노 소재를 개발하여 기업과 국가연구소에 제공하고 고객의 가치 창조를 기업 정신으로 삼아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하여 4차 산업시대를 위한 핵심 인프라 구축에 기여해왔습니다. 어벤션은 건전하고 효율적인 조직 문화를 통해 고객 만족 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단한 소재 개발 연구를 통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국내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나아가 글로벌 생산기지와 판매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기술 세계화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어벤션은 설립 이후 국내외 국가연구소와 기업연구소 및 대학 R&D 센터와의 협력체계 구축을 통해 기초 연구 분야 발전의 파트너로 성장하여 왔습니다. 또한 어벤션은 연구개발을 통한 기술 경쟁력 확보와 표준화된 체계를 구축하여 지속가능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현재는 국내외 약 3,000개의 고객사와 거래하고 있으며 인터넷 구매 회원도 2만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벤션은 분석, 화학, 소재, 바이오 시약 등 과학 전 분야에 걸친 기초 소재를 개발하고 재고를 보유함으로써 고객의 요구에 빠른 납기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벤션의 모든 제품은 높은 품질 관리 수준하에 제작되고 관리되며 신뢰성 높은 기술 자료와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벤션은 시약사업부와 금속사업부 외에 바이오 사업부를 새로 개설하여 항체와 펩타이드, 효소물질 및 식물 추출물 등도 개발하여 변화하는 고객의 요구에 충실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어벤션은 품질에 대한 신뢰성과 제품의 다양성을 토대로 하여 고객의 요구에 맞는 제품을 최상의 기술 서비스와 함께 신속하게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체 연구소와 생산 공장을 확보함으로써 고객 제작 의뢰로부터 개발, 생산, 납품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을 원스톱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산업이 연결되는 convergence 시대에 더욱 중요해지는 기초 소재 산업. 어벤션은 그 중심에서 글로벌 기초 소재 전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